자, 이번 시간은 iOS 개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시작하는 부분에 대한 강의입니다. 자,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그냥 패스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자, 먼저 Xcode를 실행시켜 주시면은 자, 이런 팝업이 하나 뜨는데 버전이 5.11이 맞는지 먼저 확인을 해 주시고, 자, 이 버전이 다르면은 이 영상과는 다른 화면이 나와서 진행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자, 버전을 확인 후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저희는 iOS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총 8개 이렇게 시작 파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각각 파일들은 특정 기능을 미리 구현해 놓은 시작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간 나실 때 한 개씩 해보시면은 이런 기능이구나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에 있는 empty 애플리케이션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자, 맨 위에 product name은 저희 프로젝트의 이름입니다. 저희는 테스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organization name은 회사나 그룹의 이름, company identifier는 자, 이 그룹에 대한 고유 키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적었습니다. 자, 밑에 있는 bundle identifier는 자, 이 앱에 대한, 이 프로젝트에 대한 고유 키값인데, 자, 위에 company identifier랑 product name이 조합돼서 자, 하나의 코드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 코드는 나중에 앱스토어에 등록할 때 사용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있는 class prefix는 이 프로젝트 내에서 생성하는 모든 파일들 앞에 이런 특정 문자열을 붙여줍니다. 자, 이것은 혹시 다른 프로젝트에서 파일들을 복사해서 사용할 때 같은 이름이 생기는 것을, 같은 이름의 파일이 생기는 것을 미연에 방지해 줍니다. 자, 그리고 device는 device고, 저희는 아이폰으로 개발을 합니다. 자, 마지막에 use core data는 core data 기능을 사용할 것인가 체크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냥 데스크탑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생성하셨으면은 자, 이제 프로젝트 내에 어떤 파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delegate 파일 두 개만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자, 저희는 Hello World를 찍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자, 사용자에게 보여줄 view단 화면과 또 저희가 사용할 컨트롤러 부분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먼저 파일에 New에 파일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하나 뜨게 됩니다. 저희는 iOS의 Cocoa Touch에 있는 Objective-C 클래스를 생성해 줄 겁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작 파일이고, 자, 이것들은 각각의 그런 목적을 위해 생성할 수 있는 파일들입니다. 저희는 Objective-C 클래스를 생성해 줍니다. 자, 클래스 이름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sub class를 UI View Controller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밑에 체크박스를 체크하지 않은 상태에서 파일을 생성해 줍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사용할 컨트롤러 클래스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용자에게 보여줄 view단 화면이 있어야겠죠? 자, 그러려면 또 파일에 New에 파일을 누르시고, 자, 이번에는 user interface 항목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럼 역시 여러 개의 화면이 나오는데 저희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토리보드를 사용할 겁니다. 자, 스토리보드를 생성해 주고 device를 아이폰으로 하고, 자, 만들어주면 이렇게 스토리보드 파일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자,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화면을 구성해 줘야겠죠. 자, 여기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Object Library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object들이 쭉 있죠. 자, 이 중에서 저희는 일단 먼저 view controller 하나를 이쪽으로 끌어다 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화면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이제 Hello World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자, 밑에 라벨 하나를 또 옮겨줍니다. 자, 라벨 이름을 자, Hello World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우리가 아까 생성했던 이 클래스 파일과 자, 이 화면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 하단에 노란 동그라미를 누르면은 저 옆에 옵션 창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inspector라고 하는데, 자, 저희는 이 세 번째 있는 Identity Inspector에서 우리가 아까 만들어줬던 컨트롤러 파일을 연결해 줍니다. 자, 연결이 되었죠? 자, 그리고 다시 delegate 파일로 돌아가서 자, 제일 상단에 있는 did finish launching with options라는 method에 저희가 사용하지 않을 기능들을 지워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이름을 클릭하셔서 두 번째 항목에 있는 main interface 부분에 저희가 생성했던 스토리보드 파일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럼 한번 실행을 시켜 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Hello World 저희가 찍었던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아주 간단하게 구동 원리를 한번 보자면은, 자, 프로젝트 내 Supporting Files에 보시면은 자, main m 파일이 있습니다. 자, C를 해보신 분은 아주 익숙한 함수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자, 이 함수는 이 앱이 시작되면 자, 가장 먼저 호출되는 함수입니다. 자, 이 함수가 호출되면 자, 이 함수는 저희가 맨 처음에 생성되어 있었던 이 delegate 파일을 호출합니다. 자, 그럼 delegate 파일이 호출되고 가장 먼저 저희가 아까 수정했던 자, did finish launching with options라는 method를 호출합니다. 사실 이 안에는 전체적으로 이 앱에서 내비게이션 바를 사용할 것인가, 뭐 상태 바를 쓸 것인가, 이런 글로벌한 설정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다 설정을 해주시면은 네, 앱 전반에 거쳐서 그 기능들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method입니다. 저희는 사실 스토리보드를 쓰기 때문에 네, 특별한 소스 없이 그냥 return yes만 남겨두고 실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method에서 시작 view를 호출하겠죠. 자, 저희는 그걸 아까 전에 여기서 main interface 부분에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view가 호출이 되고, 자, 원래 여기 여러 개의 컨트롤러들이 있겠지만, 자, 여기에 있는 화살표, 자, 이것이 이 스토리보드 내에서 자, 이 화면을 가장 먼저 보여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저희가 생성하면서 자동으로 다 이렇게 설정이 됐습니다. 자, 이러한 형식을 통해서 자, main이 delegate를, delegate가 view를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해서 앱이 구동되는 자, 원리입니다. 자, 이런 원리들은 나중에 debug나 메모리 문제를 해결할 때 도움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전문 서적을 구입하셔서 꼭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